남천안 IC 영어로 써야 돼. 뭐 제주 Island 뭐 이렇게 premium pork and 뭐 기네스북 아니 뭐 저기 천연기념물 영어로 뭐냐? 그러니까 Korean 뭐 pork number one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. 막 영어로 써야 돼. 영어로.
I am black.
그래, 영어로 써야 돼. 영어로.
From 제주.
왠지 막 QR 마크 넣고 대한민국 그 어? 대한민국 태극기도 막 넣고 이? 해병대 마크도 넣고 육해공군 마크도 넣고 막 어? 모든 분께 대한민국 모든 국군 장병 위로합니다. 그 영어로 쓰는 거야, 영어로. 어? 막 특전사 이런 거 탁.
미친놈.
멋있어, 김 회장.
사람들이라 자부심이 있는지 일반인들 관심도 없어.
다 똑같은 군발이요. 막 나는 그래서 휴가 나오면 맨날 맞고 다녔잖아, 그치? 해병대 응? 나오면 막 휴가 나오면 맨날 맞고 다니고.
I am black from Jeju Island by airplane.
천안 문기점.